다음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에는 특별히 설날이 있었죠? 우리 가족들을 만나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또 우리가 잘 쉬기도 했는데요. 우리 오늘 함께 예배 또 시작하면서 우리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할까요? 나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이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3장 43절이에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복음 23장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아멘. 오늘도 비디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비디오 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과 두 명의 강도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은 잘 지내셨나요? 이번 한 주는 특별히 명절도 있었죠? 명절에 우리 가족들도 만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만나는 거는 또 좋은 일인데요. 어떻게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의 인생이 바뀌기도 한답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과 또 예수님 양옆에 달려 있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인생이 바뀌었는지, 어떻게 삶이 바뀌었는지를 함께 살펴볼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는 사람이 같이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죠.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있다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이런 조롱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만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게 아니에요. 그때 큰 잘못을 하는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는 벌이 있었는데 큰 잘못을 했던 사람 두 명이 예수님의 왼쪽과 또 예수님의 오른쪽에 못 박혔어요. 그리고 우리가 매일 보는 십자가의 세계가 이렇게 생겨났던 거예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잘못한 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왼쪽과 오른쪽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아주 로마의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던 거예요. 먼저 이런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면서 먼저 예수님의 왼쪽에 있던 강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라는 사람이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다면서 왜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서 내려가지도 못해? 여태까지 했던 일들이 모두 거짓말 아니야?
예수님은 이런 이야기를 듣고도 가만히 계셨어요. 사실 예수님은 더 많은 말을 할 수 있었고 더 많은 능력을 가질 수 있었지만 굳이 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의 반대쪽에 있던 사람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네, 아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가? 우리는 잘못으로 인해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예수라는 사람은 잘못이 아니라 누명을 쓰고 십자가에 못 박힌 거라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는 오른쪽에 있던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 제가 살아오면서 지은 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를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께 용서를 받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른쪽에 있던 강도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오늘 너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낙원은 천국을 의미해요. 예수님은 오른쪽에 있던 강도의 믿음을 보시고는 그 믿음을 어여쁘게 보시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갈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의 오른쪽에 있던 강도는 그동안 예수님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뒤늦게 알았고 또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을 신뢰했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도 곧 천국에 함께 들어갈 것이라고 선언하셨어요. 예수님 옆에는 왼쪽과 오른쪽에 강도가 있었지만 오른쪽에 있는 강도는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을 단 한 번의 기회를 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편 강도는 믿음이 아주 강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알았지만, 늦게 알았지만, 어려운 가운데 알았지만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붙잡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욱 강해져서 우리가 언제 어느 때라도 예수님을 잘 믿고 언제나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또 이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한 번 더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신뢰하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은 예수님의 좌편과 우편에 있던 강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이 강도는 예수님을 처음 만났지만 또 그때 예수님을 믿었던 우편 강도의 믿음처럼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다움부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또 우리가 명절을 맞이했고 또 많은 친구들 또 많은 가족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가족들의 또 소중함을 잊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도 속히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1년 2월 14일 광고하겠습니다. 오늘 공과는 아들 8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함께 공과를 예배를 드리시고 난 후에 공과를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주에는 줌 모임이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또 우리 얼굴 보고 또 함께 교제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